안녕하세요. 토우리입니다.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빠르게 잼못타 깨고 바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들리시죠? 반갑습니다. 가보자. 빠르게 빠르게 가겠습니다. 저 이제 8시 10분에 꺼야 돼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금요일에는 오늘만 학교 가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쉬겠다, 그쵸? 방학은 언제 하시나요, 다들? 어? 구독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빰빰빰빠밤. 빰빰빰. 혹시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모님방님 안녕하세요. 토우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잉빵님 안녕하세요. 똥킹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좋은 금요일 아침이에요. 반갑습니다. 잼못타 깨러 왔습니다. 아침부터. 아! 길이 어디지? 네. 오, 41분이 봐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삼형제로보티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울입니다. 딴딴딴. 빠르게 빠르게 깨기 위해서 채팅은 오늘은 좀 남매와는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울입니다. 동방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똥킹님 구독 감사합니다. 빠르게 깨고 싶어서 오늘은 채팅은 웬만하면 쓰지 않겠습니다. 안 뜨는데 라고 하시는데 공개구독 아니면 안 떠가지고요. 희주 VIP님 구독 감사합니다. 공개구독 아니면 뜨지 않습니다. 별빛님 공개구독 아니면 뜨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신 제가 구독 감사하다고 직접 불러드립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별빛님 구독 감사합니다. 연번이 튜브님 안녕하세요. 우진이의 스윗 잉글리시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 뜨는 뎁쇼 뿌아입니다님 공개구독 아니면은 뜨지 않아서 그런 경우에는 제가 직접 불러드립니다. 뿌아입니다님 구독 감사합니다. 네, 연번이 튜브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제 뜨실 거예요. 지금 뜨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뿌아입니다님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요. 구독 감사하다고. 그쵸? 공개구독 아니면 안 떠요. 남매왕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연번이 튜브님 떴고요. 별빛님 떴고요. 저 왜 안 떠요? 공개구독 아니면 뜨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신 안 뜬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직접 불러드립니다. 멜로적인 멜로씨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쵸? 이게 조금 시스템에 이게 구독했다는 게 들어오는 게 시간이 좀 걸리나 봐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토울입니다. 제가 누구를 안 띄워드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시스템에서 그걸 자료를 받아오는데 시간이 걸려서 그래요. 아니면 공개 구독을 안 해주셨거나. 공개 구독으로 바꾸는 방법은 5분에 한 번씩 나이트봇이 말해주거든요. 그거 보시고 바꾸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데드레 해요. 이 시간에 데드레를 못합니다. 저 20분 뒤에 꺼야 돼요. 타워 잘한다. 감사합니다. 구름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네, 인사 감사합니다. 9400 축하. 감사합니다. 아유님 구독 감사합니다. 저 왜 안 떠요? 남매와는 유튜브님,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 공개구독 아니면 안 떠서, 공개구독 아니면 안 떠서 직접 불러드립니다. 남매와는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구독 감사합니다. 라이벌 안합니다. 홍남이님 안녕하세요. 지금 체력 없어서 쉬는 중. 안녕하세요. 체력 없어서 쉬는 중입니다. 이렇게 살았다. 갑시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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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쇼핑수님 안녕하세요. 김희수님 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게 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더 느리게 됩니다. 팬톨리님 안녕하세요. 짱짱님 안녕하세요. 별빛님 네, 안녕하세요. 빠르게 갑시다. 빠르게, 빠르게. 깨신 적 있나요? 저 방송 킬 때마다 깹니다. 잼못타는 항상 깨고 다른 게임 시작해요. 목소리가 좋아요. 감사합니다. 점프, 점프, 점프. 옥상 가자. 네, 감사합니다. 친추되나요? 아, 저녁에 친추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친추 나중에 제가 이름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이피님 안녕하세요. 아니다, 잠시만요.
네, 친구 추가는 방송 끝나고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저 빨리 잼못타 깨려고 하는 거라서 친추 받고 막 그러다 보면 시간이 좀 부족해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 빰빰빠밤빰. 다들 봐주시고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 감사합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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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친추는 방송 끝나고 받겠습니다. 김나연님 안녕하세요. 시간 없어서 가볼게요. 네, 공주님 잘 가시고요. 다음 방송에 뵙겠습니다. 이린이장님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도미등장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그마님 구독 감사합니다. 와플님 구독 감사합니다. 남매와는 유튜버님 이제 공개 구독 뜨셨네요. 그쵸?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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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학교 안 가나? 학교 안 갑니다. 학교에서 오지 말래요. 구독했는데 이름이 안 뜨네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아니면은 공개 구독으로 안 돼 있을 경우에는 뜨지 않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제가 불러드립니다. 심플공주님 구독 감사합니다. 정훈 두리형 일상님, 그 다음에 꼬미불 복숭아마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빰빰빰빰빰. 전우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좋은 금요일 아침이에요. 피곤하다. 아침부터 제 방송 봐주시는 많은 분들 다 감사합니다. 안 피곤하신가요? I'm not dead red zombie. 반갑습니다. 응? 저 지금 체력이 없어서 쉬고 있거든요. 잠시만요. 아픕니다.
친추 받아주세요. 저 끝나고 받을게요. 지금 네, 린님 말씀해주세요. 친추는 끝나고 받을게요. 쪼매님 안녕하세요. 방금 렉이 그래요? 컴퓨터가 많이 아픈가 봐요. 어쩔 수 없습니다. 피자맨님 안녕하세요. 소미놀이터님 안녕하세요. 학교 가야 돼요. 이따가. 맞습니다. 학교 가야 되죠. 학교 잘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죽을 뻔했다. 구독해주시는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양뽀임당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남매하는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까 구독하는 거 이름 뜨신 거 확인하셨죠? 원더풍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반갑습니다. 곧 민트고요. 한 60% 정도까지 왔습니다. 빠르게 10분 안에 깨고 끝내겠습니다. 윤연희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좋은 금요일 아침이에요. 쪼미님, 고아티비님, 소미놀이터님, 장윤서님 구독 감사합니다. 네, 말씀해주세요. 만팀FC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양보임당님 안녕하세요. 이채연 지난 주말 동안 많은 자원에서요. 그게 무슨 뜻인가요? 이거 깰 수 있으세요? 네, 깰 수 있습니다. 학교 가기 싫다? 아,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다. 학교 가기 3분 전, 3분 안에 깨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최대한 가보겠습니다. 친추 나중에 받을게요, 정수님. 게임 중이잖아요, 그쵸? 구독했음. 개똥벌레님 감사합니다. 오, 살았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 두 번 깼어요. 저 20번 넘게 깼습니다. 하하, 감사합니다. 레네님 안녕하세요. 오, 큰일 날 뻔했어. 만팀FC님 안녕하세요. 양치하고 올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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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는 귀찮기 때문에 이렇게 비벼서 깰게요. 구독해주시는 만팀님, N, N, A, 어? 뭐야? 아, 좀 안 되는데. 800 로벅 있어요. 오, 부자시네요. 저는 지금 300 로벅 없습니다. 햇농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그럼 딱 집중 좀 하겠습니다. 안 뜨는데, 시오 전망님 안녕하세요. 동기구독 아니면은 안 뜨실 거예요. 아니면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뽀그리님 안녕하세요. 까꾸님 안녕하세요. 해농님 안녕하세요. 살았다. 일찍 일어나셨네요. 네. 저도 좀 있으면 나가봐야 돼가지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헛, 헛, 헛. 오케이. 보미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쵸? 본지 좀 됐어요, 보미님은. 후아코쿠 마켓님 안녕하세요. 토울입니다. 코쿠님 안녕하세요. 시오전망님 구독 떴죠? 감사합니다. 뽀그리님 네 안녕하세요. 헛, 헛, 헛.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시고 계신데 감사합니다. 토울입니다. 일어나자마자 머리만 감고 바로 방송을 켜서 물도 안 마셔서 목 상태도 안 좋고요. 김영호님 안녕하세요. 8시까지 왔으니까 이거 빠르면 10분이면 깨겠다. 첫 구독자 누군지 아세요? 기록 찾아보면은 나올 건데 기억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는 알고 있어요. 뱀띠 유튜버님 안녕하세요. 왜냐면은 첫 번째 구독자분이 제 방송에 거의 안 들어오세요. 두 번째 분은 자주 들어오시고요. 유튜브 계정 어떻게 만드나요? 지금 유튜브 계정 아닌가요? 교수님? 그쵸? 현지은이네요. 별빛세상님 네 안녕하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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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김리철님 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반갑습니다. 최성민님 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금요일 아침 어떻게 보내시고 계시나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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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준세TV님 안녕하세요. 나사이퍼님 hi guys. 아, 반갑습니다. 유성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입니다.
빠르게 깨야 돼서 채팅을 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헛. 안 뜨는데요. 유링인데님 좀만 기다려주세요. 공개 구독은 해주셨나요? 꼬통님 안녕하세요. 구독했어요. 김병현님 구독 감사합니다. 내일 몇 시 방송 킬 건가요? 정해진 건 없습니다. 일단 내일 일어나는 거 보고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방송 킬 생각이 없고요. 바빠가지고. 그렇습니다. 김김영란님 안녕하세요. 긴장됩니다. 빨리 깨고 싶은데. 점프 점프 점프. 거의 다 왔죠? 거의 다 왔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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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제 한 칸 정도 남았습니다. 에디스 라메리즈님 서울입니다. 감사합니다. 양치 다 했어요. 저도 이제 하러 가야 됩니다. 김비영남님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윤희님 안녕하세요. 현정아님 구독 감사합니다. 빰빰빰빰. 감사합니다. 네네네. 저 잠시 머리 말린다고 마이크 껐고요. 저도 나가봐야 됩니다. 내일 방송 뵙겠습니다. 뿅.